안녕하세요. 미국생활 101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은 2023년 5월 미국 주식 배당일기입니다. 제가 평소에 영상을 많이 못 올리고 있는데 배당일기 영상만큼은 매달 꼬박꼬박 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5월 한 달 동안 제가 매수한 종목들 그리고 1년 예상되는 배당 금액과 어떠한 종목으로부터 한 달 동안 배당을 받았는지, 지금 현재 저의 포트폴리오에서 top 8, bottom 8 종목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 영상을 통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5월 한 달 동안은 총 3종목을 매수했습니다. Realty Income, 그리고 처음으로 SCHD를 매수를 했고요. 마지막으로 타겟을 매수했습니다. Realty Income 같은 경우엔 지금 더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5월 4일쯤에 한 61불 정도 됐을 때 300불 정도 매수를 했고요. 지금 현재 50불 후반대이기 때문에 조금 더 부담 없이 추가 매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SCHD를 처음으로 매수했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알겠지만 엔비디아나 다른 종목들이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 근데 상대적으로 헬스케어라든지 이런 경기 방어주들은 올해 좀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SCHD도 지금 주가가 좀 떨어진 상황이어서 제가 몇 달 동안 보고 있다가 올해 정도의 움직임이라면은 차곡차곡 추가적으로 매수하기 좋겠다 싶어서 제가 5월 12일에 1000불을 매수했고요. 앞으로 적어도 2023년 동안에는 조금씩 조금씩 추가 매수를 매달 할까 생각 중입니다. 네, 타겟은 5월 26일에 400불 매수했고요. 타겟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어떤 기업적인 위기보다는 그 LGBTQ에 대해서 좀 반대해서 주가가 많이 떨어졌는데 저는 이때가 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타겟이 LGBTQ에 대해 옹호하지 않더라도 저에게 타겟은 피터 린치의 생활 속에서 주식을 찾아라 했을 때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저의 평단가보다 떨어졌을 때 조금 더 매수를 했습니다. 네, 5월 달에는 매도한 종목은 없고요. 5월 매수한 종목 1년 예상 배당 금액은 이렇게 세 종목에서 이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5월 달에도 받은 금액을 다 재투자했습니다. 네, 5월 한 달 동안 배당을 올린 종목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애플과 P&G가 있고요. 확실히 작년보다 제가 4월 영상에도 보여드렸지만 5월에 오른 종목들도 작년보다는 조금씩 덜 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과 비교할 때 P&G는 거의 그대로 있고 애플은 한 5주 정도 추가로 갖고 있는데요. ASML도 보시다시피 배당이 점점 오르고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이때 작년에는 반기 배당을 줬기 때문에 이 금액을 둘로 나눴을 때 아직 그 배당금에 못 미쳐서 5월 배당 올린 종목에는 제가 제외를 시켰고요. 이 두 종목이 그렇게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들도 아니고 성장률도 작기 때문에 약 1년에 3불 80 정도 오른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5월 한 달 동안 배당 받은 리스트입니다. 버라이즌에서 62불, 애플에서 12불, ASML에서 8불, AbbVie에서 29불, P&G에서 14불, 스타벅스에서 45불, STAG에서 4불 39, 리얼티인컴에서 23불 83, SPHD에서 27불 66, 그리고 PSEC에서 8센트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5월을 정리하면요, 1월부터 4월까지는 매수를 많이 못했는데 5월 한 달 동안 1700불을 매수했고요. 5월에 받은 금액이 229불이어서 다 합치면은 1929불 92센트입니다. 5월 매수한 종목 1년 예상 배당 금액은 65불 정도 됩니다. 일주일에 1불 이상 배당받는 효과를 보이고 있고요. 네, 이렇게 229불을 기록했고요. 이 그래프로만 놓고 봐도 작년보다는 큰 변화는 아니고 조금 늘어났습니다. 3월 달에 이렇게 변화가 큰 것처럼 6월 달에도 조금 더 큰 폭의 배당 인상을 기대해 보려고 합니다. 네, 5월 한 달 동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엔비디아가 굉장히 많이 폭주 중에 있어서 제 포트폴리오 안에서도 100% 처음으로 100% 수입을 내고 있고요. 애플도 요즘에 좀 올라서 107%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여기 보시는 것처럼 unrealized gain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팔지 않는 이상 이 수익률과 이 수익이 무의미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지금 5월 한 달, 5월 현재 이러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저의 worst 8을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이너스로 된 타겟이 있고 리얼티 인컴이 있습니다. 버라이즌과 아마존은 계속해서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고요. 구글 같은 경우에는 계속 올라서 저의 worst 8을 벗어났고 제가 이번에 처음 매수한 SCHD도 조금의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현재는 Fear and Greed Index가 68로 나타나고 있고요. 아무래도 엔비디아를 비롯한 tech company가 지난 몇 달 그리고 최근 몇 주 동안 움직임이 좋아서 또 이렇게 greed 쪽으로 많이 가지 않았나 싶고요. 1년 전에 24인 걸 비교했을 때는 요새는 또 많이 오름을 볼 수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렇게 tech주가 많이 오르고 있지만 헬스케어나 또 리츠나 그리고 다른 주들이 조금 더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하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SCHD 같은 종목들을 조금 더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은 리얼티 인컴 같은 많이 떨어진 리츠에 매수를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